안녕하세요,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스파클 피브이가 올라왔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한국어 음성하고 일본어 비교해보면서 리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어, 첫 장면부터 떡밥일 수도 있는데 검은 장갑을 낀 누군가가 스파클한테 총을 맞죠. 이 방은 또 개척자방 같은데 뭐 이건 그냥 맥거핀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음악 나오면서 굉장히 몽환적인 분위기, 음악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잘 어울리기도 하고 파나콘이랑. 그래서 스파클도 어, 개인적으로는 거의 모든 역해 중에 가장 예쁘지 않나, 얼굴만 보면. 성격은 좀 또라이 같지만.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
총알이 한 발 남았는데 게임 한 판 할까?
게임 한 판 할 깍! 이것 때문에 좀 아니, 아니 이거 너무 지나친 거 아니야?
남았는데 게임 한 판 할까?
아, 이거 좀 개인적으로 좀 지나친 것 같아요.
뭘 걸래? 가짜 목숨?
각자 목숨. 아, 이 장면, 이 장면이 진짜 좋죠. 왜냐면 전투신이 보통 이런 체구 대충 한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나가려나요? 이런 애가 타격을 했을 때 전혀 데미지 줄 수 없죠. 그래서 얘 격투 소리 보여주는데 보시면 몸을 회전시켜서 막은 다음에, 근데 문제가 신체가 너무 약해. 보시면 팔뚝 이거 골절됐습니다. 손목 나갔고요. 십자인대 부러졌죠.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바로 백로한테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. 하지만 어, 버-, 버티고 있다. 환락이니까 버텼고 회전해가지고, 왜냐면 이게 힘이 딸리죠. 회전력으로 적을 쳐냅니다. 타격을 받은 것 같지가 않아. 얘네 지금 제가 볼 땐 별로 안 아파요. 총 던지고
그래서 뭐? 내가 우둔한 게 뭔지 알려줄까?
또 이 깍, 지금 깍 두 번째 했죠. 알려줄 깍 또 해가지고 아쉬워요.
똑똑한 척하는 거야.
속도가 빠릅니다.
너처럼.
그리고 또 회전력을, 회전력을 실어서, 왜냐면 힘이 안 실리니까.
그럼 이유는 뭘?
그래서 총을 이용해서 공격을 했습니다. 사실 그래봤자 리치가 짧아서 그렇게까지 아프지 않을 것이다. 근데 사실 얘도 지금 웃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. 지금 그렇게 기분 나빠 보이지가 않죠. 얘는 그리고 지금 아까 십자인대 다쳤기 때문에 지금 쉬고 있는 상황입니다.
멍청한 척 해야 할 때를 아는 거야. 나처럼. 이제 알겠지?
어, 예쁘긴 진짜 예쁘다.
그럼 환락이래? 내가 바로 환락이야.
잊을만 하면 또 깍 나와가지고
환락이야.
아, 모르겠습니다. 듣다 보면 좋아질 수도 있어요. 항마력이 낮아가지고 여기 약간 브금하고 섞일 때 옛날에 그 롤에서 징크스 노래 듣는 느낌이에요. 되게 좋아했던 노래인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영상이 그냥 뭐 이쁘고 멋있으면 되는 겁니다 원래.
연출만 좀 보통은 평타는 친다. 평타 이상은. 이렇게 끝났죠. 어쨌든 한음이 뭔가 연기가 좋으면서도 뭔가 자꾸 깍깍 이래가지고 정신이 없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지. 이거, 이건 그리고 떡밥인지도 모르겠는데 자세가 뭔가 있나? 그래서 처음에 반대인 줄 알고 봤더니 그런 거지도 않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.
까꿍! 좀 전에 놀란 건 아니지?
놀란 거는 깍 때문에 놀라긴 했죠. 그래서 일단은 이것이 한국어 스파클이었다. 이제 이름을 봅시다. 이름은 좀 집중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 한음은 장난에 많이 쳤으니까 또, 어, 음악이 일본어라고 달라지진 않죠. 어쨌든 스파클 이쁘게 뛰어다니다가 밑에서 한번 잡아주고, 그리고 다시 위에서 잡아주고, 아, 반대로 말했군요. 어, 어쨌든 총 실어서 원래 이 타명이 몰깍인데 일본어는 어떨까요?
残りの一発でゲームをしない？
깍이 아니죠.
何をかけるの？偽り の命。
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邪魔者がいるね。
회전력
それが何？愚かって何かを教えてあげるね。
또 깍 아니죠 이번에.
賢いって自称する人。じゃあ愚者って？
회전력, 몰골절, 얘는 행복사.
花火みたいにバカなふりができる人。 <laughs> もうわかったかな？
방금도 깍 안 했습니다.
優越は花火こそが優越。
여기가 웃음소리가 한음은 뭘 깍 이랬는데 얘는
花 火こそが優越。
아, 이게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웃음소리가. 뭐 개인차가 있겠지만 어, 뭔가 한음 스파클도 귀여운데 뭔가 하나비가 낫다. 스파클보다 하나비가 나은 느낌? 음, 제 취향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나 이뻐요 하고 끝을 내죠. 아, 예쁘긴 진짜 예쁩니다. 그래서 일본어 버전 스파클인데 저는 한, 한음을 쓰겠지만 그래도 한음을 계속 들어줘야 또 계속 녹음이 되는 거니까 어쨌든 이번 어, 스파클 목소리만큼은 뭔가 이러, 이러와도 좋았던 느낌?
今びっくりしたでしょう。
아마 이 까악도 듣다 보면 또 익숙해질 날이 오기 때문에 언젠가 또 재밌어하지 또 않을, 재밌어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스파클 한음 이름 리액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아무것도 없는 영상이었네요. 영상 끝!